자, 우리가 불멍을 할 거야, 언니 이제. 우리가 다 배웠어.
이거 웃기지 않냐, 근데? <laughs> 뭔가 생색내는 듯한 이 기분.
우리가 불을 피워줄 테니까 한번 불멍 한번 해봐.
그래.
우린 요즘 예빈 언니가 이거 담당이야. 응.
뭐?
불 붙이기 담당이야, 요즘. 좀 멀리 해볼까? 이게 좀 오래 걸려. <laughs> 좀 있어 보이는데? 좀 능수능란한데?
여신인데?
뭐?
거의 십 분 동안 저러고 있다고 생각해야 돼.
십 분?
거의 그쯤?
자고 있을게.
자고 있는다고? 이거 팔찌나 끼자. 빨리 사탕 줘봐.
팔찌?
어. 사탕. 그럼 세 개니까 딱 우리 하나씩 하면 되겠다.
어.
난리 나 난리. 오, 붙었다.
됐다.
오!
오, 잘하는데? 언니가 그리고 조명을 가려야겠다, 저 뒤에. 음.
잠깐.
한 번 더 찍어요?
응.
하나, 둘, 셋. 음. 음. 하나, 둘, 셋. 됐어. 나 찍어줘, 언니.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언니가 사진 내 잘 찍거든요.
마지막 한 장, 하나, 둘, 셋. 나도 찍어줘.
응. 어, 다 썼다.
이걸 밀면 돼.
야야야야, 줘봐.
멍 때릴 수 있는 거 맞아?
응. 와, 불 진짜 세다, 오늘. 이거 언니 해봐.
이게 뭐야?
오로라 가루라는 거예요.
응.
뿌려?
응. 조금만 불리면 될걸? 다
조금만?
다 뿌리면 안 돼.
안 불려도 돼. 응.
아, 진짜?
너무 아까워.
우와!
그 너무 조금 불었어.
아, 그래?
응.
오.
신기하지?
응.
예쁘다.
먹으면 안 돼.
뭐야, 먹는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오. 우와!
이게 더 예쁜데? 확 해줘.
어. 원래 저렇게 하는 거야.
오.
오. 오, 예쁘다.
괜찮지, 불멍.
응.
짠.
Cheers.
와줘서 고마워요. 게스트 씨, 첫 게스트예요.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생일자분.
고마워요.
네. 나는 그냥 축하해요, 뭐든.
아, 미쳤다.
왜?
짱 시원해.
아. 아. 아우, 좋아. 과자 먹을 거야? 자, 땅콩 샌드 누구야?
어디?
예빈이?
네.
쿠키.
네.
우리 쿠키.
자, 이거 주은이!
네.
그래, 말 잘 듣고.
약간 갑자기 그때가 그, 그때가 떠올라.
어.
저희가 그때가
되게 가사 같다.
예은이 오늘 되게 갑자기 가사 쓰는 거 아니야, 지금?
떠올라. 아니, 저희가 매일매일 연습실을 나갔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길에 편의점이 한 걸으면 한 세 개 정도 나오거든요. 거기 세 개를 다 돌았었어요, 저희가 항상. 진짜 마실 거부터 해서 간식부터 해서
가방, 가방에 바리바리 싸가지고.
김밥까지 해가지고 가방에 다 쟁여서 연습실에서 먹고 그랬거든요. 그때는 진짜 좀 미친 것처럼 편의점 음식이 너무 좋았다?
못 먹게 하니까 더 그러지. 연습실에 씨씨티비가 있으니까 몰래 먹고 다 눈치 봐, 씨씨티비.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불쌍해? 솔직히 그중에서 제일 심했던 건 나잖아, 근데.
그치? 얘가 진짜 우리 앞에 있을 때 아무것도 안 먹는 거예요. 진짜 먹지도 않는데 계속 살이 안 빠지고 살이 유지거나 찌는 거야. 나중 알고 보니까 학교에서 엄청 먹고 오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오기 전까지 그냥 폭식을 하고 오는 거예요. 우리가 알 겨를이 없죠. 근데 그때, 그때, 근데 그때는 진짜 너 진짜 안 먹었어?
아이, 어린 나이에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잖아요.
이랬는데 안 먹었대.
우리 왜 이렇게 불쌍해?
이제 웃으면서 마, 말할 수 있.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불쌍했지?
근데 걸그룹 다 그럴 거야. 내가 봤을 때.
그치. 그래서 데뷔하고 와서 이 센티미터 컸어. 그거 덕분에.
음. 그래, 성장기 때 먹어야 돼.
난 멋있다고 생각해, 내가. 너 언니가 와줘서 너무 좋다, 오늘.
진짜.
반가웠어?
응.
반갑지.
진짜 깜짝 놀랐어.
울었잖아.
나 울었잖아.
그래서 온 거야?
응.
맞아?
맞아.
그치. 소감 말해줘.
소감?
응.
소감은요. 일단 조금 늦게 합류했지만 애들이랑 이렇게 불멍도 때리고 <laughs>
구멍도 때리고 뭐야?
추억도 회상하고 먹는 얘기밖에 안 했어. 약간 좀 즉흥적이긴 한데 뭔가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고기를
그래, 알았어. 고기.
같이 먹었으면 좋겠고.
이거 뭐 배달 안 되나요, 혹시 여기? <laughs> 배달의 민족.
하트.
하트.
뭐지? 주은짱 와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예빈 언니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축하행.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전혀 하트가 아닌데.
그래?
아니야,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아니. 아, 그냥 하지 말자.
그런, 그런 거 안 찍으니까.
나와?
이렇게?
응.
일단 신랑을 펴봅시다 우리.
신랑을?
주은 언니.
언니 거 좀 다르네. 야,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나도 이건 처음 보네.
그니까.
됐어. 빼봐. 됐지?
아.
이대로 잘게.
나 나와?
너 여기.
말이라도 해봐. <laughs> 저 이 팽이가 아파서 지금.
페니?
아, 아.
팡.
팡이, 팽이가, 팡이가, <laughs> 팡이가 아파서 지금 좀 곤란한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텐트를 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잘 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포천에서 함께한, 셋이 함께한 시간 너무 행복했고요.
맞아요.
예빈 언니 미리 생일 축하하고 주은 언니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감동이에요.
다들 사랑합니다. 다들 굿밤.
안녕.
내일 아침에 봐요.
뿅.
오! 나! 나오세요. 대피하세요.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굿모닝.
뭐야?
어디 갔어요? 아, 아침부터 씨 목 풀었네.
잤어.
캠핑장의 아침에 꽃은 라면이라는 말이 있어요, 언니. 아, 우리의 오늘의 라면이고 다 소개할게. 우리의 자랑거리야. 너무 이쁘다고 빨리 해줘.
이쁘다고?
응.
어.
예쁘다.
뭐야? 자, 언니가 좋아하는 그렇게 살던 김치도 사왔어.
야, 씨.
맛있게 해줄게. 걱정하지 마.
침낭에서 자보니까 어땠어요?
마이크 갖다 대줘라.
너무 따뜻했고 전기장판 틀고 잔 줄 알았어요.
잘 때 너무 추웠어, 우리가.
그니까 그땐 추웠어.
어떻게 이렇게 낮과 밤이 다를 수가 있을까? 난 진짜 느끼는 게 해가 뜨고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눈빛에 붉어지네.
근데 이제 해가 뜨고 너무 뜨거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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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안 해줘. 아! 아! 쟤도 같이 불러줘. 나 지금 들었어?
<laughs> 아, 아.
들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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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 졸려? 음... 그런가? 오! 근데 언니 계란 하나 넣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가위바위보 진 사람 갔다 올래?
그러니까.
아니야?
귀찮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맛있겠다.
근데 계란 하나 풀면 딱 좋을 것 같지?
그러니까.
딱이지?
응.
근데 물도 적당하고. 잘 끓였어.
와! 와, 진짜 커! 지금 뭐야?
벌, 벌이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물 잘 맞춘 것 같은데?
그지? 딱이지?
아직 안 맞.
어떡하냐?
때깔 봐.
딱 봐도 딱 맞 잘 맞췄잖아. 그림이 똑같은 것 같은데, 어디야?
아, 맛있겠다, 근데.
국물도 한 사발이 해. 음! 아, 너무 잘 끓었다. 라면 끓이기 대회 없나? 있을 수도 있어. 여기 김치도 맛있네.
그러게.
진짜 먹기만 하네요. 맛있죠?
음, 맛, 맛있네.
눈물 나요? 맛있어서?
근데 여기서 먹으면 다 뭐가 맛있는 것 같아.
밖에서 먹으면 뭐든 맛있어. 아, 맛있네. 맛있네. 바람 분다. 행복해. 음. 딱 먹고
치우고.
치우고 설거지하고
아, 맞네.
딱 가면 돼. 할 수 있지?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정리할 게 많아 지금. 이 텐트 어떡해?
하...
암울하다.
마음이 아프다.
조용히 좀 해. 심란하니까.
물안경이면 해. 물안경이 아니야. 째지네요.